안녕하세요. 따뜻한 레시피 맘스 레시피입니다. 오늘은 와플팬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 음식을 해보도록 할게요. 정말 굽기만 하면 되는 거 두 가지 하고 약간의 조리 과정이 필요한 거 한 가지 그렇게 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와플팬을 앞뒤로 일 분씩 예열을 하시고요. 기름을 살짝살짝 바르신 다음에 앞뒤로 일 분씩 돌려가면서 구워주세요. 볼까요? 음, 아이 귀여워라. 재료들을 채 썰어 주시는데요. 고구마는 껍질째 사용하셔도 되는데 저는 오늘 약간 이모가 시골에서 보내주신 고구마라 겉이 예쁘지는 않아요. 그래서 껍질을 깎아서 사용할게요. 양파하고 파는 좀 굵게 썰어도 되고요. 당근하고 고구마는 좀 약간 가늘게 채를 썰어주세요.
잘라서 채썰.
튀김가루 수북하게 네 숟가락 넣으시고요. 물은 여덟 숟가락에서 아홉 숟가락 넣으시고 소금을 약간 넣어서 잘 섞어서 반죽을 완성시켜주세요. 튀김가루를 참 많이 넣지 않아. 재료가 약간 엉긴다는 느낌? 약간 그 밀가루 반죽이 겉표면에 살짝 묻는 느낌으로만 해주세요.
이렇게.
자, 이렇게 해서 와플팬을 이용한 야채튀김과 인절미 구이, 꿀호떡 구이가 완성이 됐습니다. 인절미하고 꿀호떡은 뭐 요리라고 할 것도 없어요. 그냥 갖다가 놓고 굽기만 하면 되는 거거든요. 너무 쉽고요. 그 다음에 인절미는 굽자마자 바로 드시는 게 훨씬 좋아요. 이게 조금 지나면 굳는 경향이 있거든요. 그래서 드시면 좋고요. 야채튀김 같은 경우도 기름을 아무래도 적게 사용하잖아요. 일반 튀김에 비해서. 그래서 바로 드시는 게 훨씬 맛있고요. 간장을 찍어 드시면 양파하고 고구마의 단맛과 간장의 짠맛이 잘 어우러져서 아주 맛있었어요. 정말 옛날에 떡볶이집에서 떡볶이하고 야채튀김 시켜서 먹는 그런 기분이 들었어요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. 주위 분들한테도 소개 좀 시켜주시고 알람 설정도 꼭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